안녕하세요. 게으른 주부입니다. 쓰레기 봉투에 아직 쓰레기가 차지 않았는데 냄새가 많이 날 때가 있지요. 또 이렇게 더운 여름철이면 말할 것도 없고요. 냄새가 많이 나면 다 차지도 않았는데 묶어서 버리게 됩니다. 여름철의 경우 쓰레기 봉투에 날파리까지 꼬이게 되면 다 차지도 않았는데 더 자주 버리게 되고요. 이게 반복되다 보니 쓰레기 봉투가 다 차지도 않았는데 버리는 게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이럴 땐 어떻게 하면 쓰레기 봉투에 냄새가 안 나게 하면서 쓰레기를 잘 채워서 버릴 수 있을까요? 간단한 세 가지 방법으로 빠르게 만나볼게요. 우선 쓰레기 봉투에 냄새가 나는 이유를 알아보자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식품과 음식의 잔여물 혹은 이물질 등이 봉투에 묻어있는 경우 여러 가지 이물질과 뒤섞여 부-, 금방 부패하기 때문이에요. 이러한 부패한 쓰레기들은 날파리들까지 꼬이게 만들기도 하죠. 이 불쾌하고 짜증나는 쓰레기 봉투 냄새 어떻게 하면 안 나게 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방법은 쓰레기 봉투에 신문지를 덮일 정도로 위에 놓고 분무기로 물을 흠뻑 뿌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물에 젖은 신문지가 냄새를 흡수하기 때문에 뛰어난 탈취 효과가 있어서 쓰레기 냄새가 위로 올라오지 않습니다. 두 번째 방법도 비슷한데요. 쓰레기 봉투 안에 베이킹소다를 양념 뿌리듯이 솔솔 뿌려줍니다. 베이킹소다가 냄새 제거에 탁월한데요. 베이킹소다가 미생물 번식을 억제해줘서 냄새가 덜 나는 거라고 해요. 베이킹소다 뿌리는 방법도 냄새가 많이 차단됩니다. 집에 신문지가 따로 없거나 베이킹소다도 없고 이렇게 자주 하는 방법이 귀찮다 하시는 분들의 마지막 추천 방법, 바로 밀폐가 잘 되는 휴지통을 구입하는 방법입니다. 저는 이참에 밀폐가 잘 되는 자동식, 어, 쓰레기통을 구입했는데요. 편하게 자동으로 열리기도 하는데 뚜껑 덮개 실리콘이 틈으로 막아줘서 냄새를 효과적으로 차단해 주거든요. 음식물 묻은 포장지를 버리거나 기저귀를 버리는 등 냄새가 많이 나는 상황에서도 안심하고 쓸 수 있습니다. 다른 쓰레기통의 경우 전용 봉투를 사서 다 채운 다음에 묶어서 쓰레기 봉투에 따로 넣어서 버려야 하는 불편함이 있는데 이 쓰레기통은 한 번에 버릴 수 있게 쓰레기 봉투 사이즈가 쓰레기통에 잘 맞습니다. 쓰레기 봉투를 띄워서 사용 후 채워서 버리면 됩니다. 덤으로 디자인도 예쁘기 때문에 집 안으로 들여놓고 쓸 수 있게 되었고요. 집 안에 놓으니 어디든 어울리고 무엇보다 아이랑 신랑이 편하다고 좋아하네요. 이 쓰레기통이 새로 나온 모델이 있는데 사실 전 모델과 기능 차이를 크게 못 느끼겠고, 음, 전 모델이 가격이 좀 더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전 모델로 구입하여 쓰고 있습니다. 냄새나는 쓰레기 봉투에서 벗어나고 싶은 분들, 냄새 차단 쓰레기통을 찾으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정말 냄새나는 쓰레기 봉투에서 해방이 되실 거예요. 그럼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알찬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